안녕하세요. 하진하진티비의 하진입니다. 오늘 별을 여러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. 제 옆에는 친구가 있어요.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한번 돌리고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또 한 줄, 두 줄 이렇게 해서 세 줄을 만들어 줍니다. 여기를 이렇게 새끼, 엄지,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 했죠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고 새끼와 엄지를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돌려주면 별이 됩니다. 이제 다른 걸 배워보겠습니다. 이번엔 사다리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. 여기, 여기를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 엄지를 빼줍니다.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실을 이렇게 이걸 가져옵니다. 그리고 이것도 하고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와서 새끼를 놔줍니다. 그리고 새끼 두 개 여기 이렇게 똑같이 두 개를 가져와도 됩니다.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뺍니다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두 개 한 다음 여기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걸 여기 건 다음에 뺍니다. 여기도 건 다음에 뺍니다. 이렇게 해서 하면 사단 사다리가, 사다리가 완성됩니다. 여러 가지 배워봤는데요. 그리고 이제 왕접시를 해보겠습니다. 잘했어, 잘했어. 왕접시는 가운데 손가락을 두 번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눌러.